예, 여러분, 지금 우리가 브롤스타즈를 미리 영상을 못 깨갖고 지금 하고 있는데, 와, 대박이네요.
오마야!
아, 그 다음에 이게 약간 프로세스가 중지됐습니다 라고 뜨는 건 약간 이상한 거라서 그래요. 예.
제 패드가 너무 오래돼가지고요.
네, 호호야라는 친구가 예찬이 폰이고요. 예찬이도 이제 폰이 생겼습니다.
저도 폰이 생겼어요.
예찬이 상자 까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자, 이제 저는 뭘 할까요?
해판나. <laughs>
이런 게 자꾸 뜨죠? 아, 그럴 때 양을 부탁드립니다.
근데 업그레이드를 안 했어요, 아이 제가.
왜 안 해요?
뭘요?
이번엔 셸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스전 갑시다.
보스전? 그래요? 그럼 저 보스전을 가보겠습니다.
야, 그 다음,
눌러요, 보스.
애차님 지금 이거 몇 개 있어요? 14개? 넉넉하네요. 와, 무료입니다, 무료! 자, 갑시다.
우와. 잠깐만요. 이거 하면 되겠다. 아니다.
애차님은 무료. 자, 빨리 정하세요.
잠시만요.
아, 지금 보스전 우리가 최고 기록 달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하드예요, 하드. 많이 안 했거든요. <laughs> 어? 뭐다. 뭐야? 비코는 약하니까.
와, 셸리 엄청 약해.
당연하죠. 몇 레벨 안 됐으니까.
지금 호호야란 친구가 이해찬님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남의 얌이 저 아닙니다. 아, 뭐야, 62. 아, 69나.
형아 죽을 것 같네요.
이렇게 피해버리고요.
형아 잠깐 칠게요. 아, 얘네들이 나오네.
당연하죠, 보스전.
그럼 형아가
여기서는 그거 프랭크가 좋을 것 같은데.
빠. 형아들 안녕. 아, 튀자. 아, my 깎이지. 아, 형아, 얘 부활이 20초예요. 좀, 이제, 누가 좀 튀어봐.
내가 튀어? 아, 뭐냐, 쟤, 씨.
야, 그럼 내가 수비수 할게요.
에? 수비를 한다고요?
제가 수비 갈게요.
네, 그래요.
공격하세요, 애찬.
아, 제가 공격해요? 지금 남해남이 지금 공격하고 있는데,
라메남하고 호호야님. 아, 잠깐만, 이것 좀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받아.
아빠 어디야? 뭐냐, 이거.
계속 쓰네요.
아, 뭐,
와, 저는 공격 수비 다 나가야 할 것 같네요.
아, 지금 장난.
아, 남해남님.
예찬님, 저쪽, 아, 남의,
끌고 갔네요. 어떻게 끌고 갔냐? 아, 처치랬대요.
저쪽. 팀원이 처치됐어요.
버텨, 버텨, 버텨. 이쪽으로 가.
잠깐만요, 저 멀리 가야 되겠어요.
지금 남해남님 올 때까지 시간 좀 끌게요.
엄마야. 예찬님 거기서. 맞을 뻔했네. 아, 이쪽으로 와, 보스. 파이크한테 숨어버리고.
남해남님 가위 생성되었나요? 네. 아, 제거 이상해.
와, 봐봐봐.
아, 저 죽는다. 아.
저도 도원이 형하고 보다가 죽는 건 아니고요.
야, 남해남님, 호야님, 아, 이해찬이 잘 버텨주.
아, 뭐야, 석공.
아, 빨리, 빨리요. 네, 잠시만요.
온다.
아, 애찬이 죽었어요.
아, 남의 남니도 죽었어요.
아.
아, 패배.
아.
다음번에 이길 수 있겠죠? 이제 17.
왜 토큰 보상이 0이죠?
응? 전 35인데? 지금 우리 뭐 할까요?
이제 브롤볼 갑시다.
브롤볼이요? 브롤볼에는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다이너마이트 크로우.
뭐랄까요, 저는 알프리모 할게요, 알프리모.
알프리모.
알프리모 이게 브롤볼 좋은 점이, 야, 공을 갖고, 아예 확인 안 했지만 공을 갖고 그냥 넘어가 버리고, 공을 써버려요.
그냥 가요. 아, 그냥 앞으로 가면 그냥, 아닌가? 피가 많잖아요, 엘프리모는. 와, 잠깐만.
네, 갑시다.
잠깐만. 아, 뭐야, 여기 근거리가 없어요.
자, 공 제가 잡았어요.
여기 근거리가.
공 제가 잡았어요.
여기 근거리가 없어요. 아니, 근거리가 있어야 된.
제가 옆으로 돌아서 갈게요.
뭐냐. 썩소다!
어머니 깍김치.
똥아, 썩소 있어, 여기에. 썩소님. 썩소 있어, 썩소. 썩소TV 몰라?
썩소 있네요.
잠시만요. 썩소가 있었잖아요. 아, 뭐야.
호야님, 지금 제가 가는 길에, 다 막아주세요. 아, 죽었어요?
아, 그냥 가세요. 어차피 피가.
아니, 아, 피.
아, 제가. 피 생각 안 하는데요.
아, 빨리, 빨리. 아, 저거 못 움직여요.
아, 뭐야.
8, 2, 1, 끝났음.
야! 빠! 제가 갈게요, 슛! 지금 이것 때문에. 감사합니다.
잠깐만, 쏙쏘님, 쏙쏘님, 제발!
가세요, 썩소님.
예!
예, 썩소님!
아니, 틈으로 갔어요, 틈으로, 틈으로.
갑시다. 와, 썩소 좋네요. 아, 썩소님 구독해드릴게요.
쏙쏘TV가,
와.
아, 쏙쏘님.
아, 별풍선 주시네요.
쏙쏘님, 피해복.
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상에는 김도희님이랑 함께 하는데요.
이채님.
네, 썩소님 갑시다. 아, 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 아, 제가 공을 갖다면.
안 돼! 쏙쏘님!
아, 제발, 제발, 제발. 잡으세요, 썩소님. 좋아요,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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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쏙쏘님, 로사!
썩소님, 나이스. 아, 썩소님 지금 룰을 제대로 알고 계시네요.
근데 피가 없다. 이채님, 저 혼자밖에 없는데, 저 딸피인데!
아, 네, 썩소님 됐고요. 제가 꼴찌 보도록 하겠습니다. 썩소님 가시죠. 아, 이대로 계속 간다면 우리가 이깁니다. 아, 감귤님 골. 네, 구독 안, 아, 구독이란다.
야! 피해복!
감사합니다. 네, 여기 누가 오버타임.
오버타임! 쏙쏘님! 죽었습니다!
아, 네, 아쉽네요.
아, 저도 죽었어요.
네, 빨리 제밖에 안 남았어요. 자, 빨리, 빨리. 자, 프리머.
쏙쏘님 일어났습니다!
네, 썩소님 일어나셨어요.
이채님, 아니,
네, 김은은대님이.
김은율? 김은율은 우리 반 친구인데?
에?
아, 김유진이군데?
아, 네, 패스력. 와. 이거 너무. 팁시다, 튀어. 아, 죽었어요. 지금 썩소님이.
예복! 안 돼!
여기가 중요해요, 14. 이 상태 무승부로 끝날 소냐. 자, 맵 꼴찌 보세요, 꼴찌.
제가 꼴찌 보겠습니다!
F, 5, 4, 3, 2, 1, 썩소님, 오케이.
안 됩니다! 썩쏘, 안 돼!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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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미승부.
호야님, 스타 플레이어 되셨고요.
썩쏘님 다시 플레이한다는데요?
아,
해볼까요?
아니요?
나가기?
제가 안 좋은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안 좋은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제주도 여행을 가서 영상을 못 올린 적이 되었는데요. 아, 근데 제주도 갈 때, 제주도 갔다 오는 제주 공항에서 네, 폰을 잃어버렸습니다. 자, 만약 제주도를 가서 케이스, 은색 케이스에 김도헌 하트, 그 다음엔 초록색 스티커 이름표가 붙여진 이름이 있으면 이 영상 댓글에 찾았어요 라고 말하면 저희가 주소를 보내드릴 테니 네, 보내드리기 바랍니다. 돈은 우리가 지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시 플레이 해보도록 할까요? 자, 애차님! 아, 불할 거요? 미안한데요. 오늘 여기까지 해야 돼요.
왜요?
분량이 너무 많이 나와요. 영상 올릴 때 시간 너무 많이 가는 거 알죠? 네, 그럼 갑시다.
네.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핸드폰 실종 사건도 끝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들 안녕!